완벽한 칠십오 인치 티비 대화면으로 즐기는 영화관. 삼성전자 포케이 UHD 크리스탈 티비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완벽한 선택입니다. 칠십오 인치의 대화면은 영화, 드라마, 게임을 즐길 때 놀라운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크리스탈 유에이치디 기술 덕분에 색감이 선명하고 자연스럽게 표현되어 시청할 때마다 감탄을 자아냅니다. 설치 또한 매끄럽고 친절한 설치 서비스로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스마트 티비 기능이 뛰어나 오티티 채널 이용이 용이하며 삼성 스마트싱스와의 연동으로 집안의 아이오티 기기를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도 혁신적입니다. 태양광으로 충전 가능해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티비는 화질, 디자인, 기능성이 조화를 이루며 가격 대비 성능 또한 뛰어나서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대형 화면과 최상의 화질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더함 포케이 UHD LED 구글 OS 티비는 최신 기술을 완벽하게 담아낸 스마트 티비로 고객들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칠십오 인치와 육십오 인치의 대형 화면은 넓은 거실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생생한 화질로 영화관 못지않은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구글 오에스 탑재 덕분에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가족 모두가 원하는 콘텐츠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설치 서비스 또한 신속하고 친절하게 진행되어 구매 후 바로 사용 가능한 점이 매력적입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세련되고 깔끔한 bezel-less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아이피에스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빠른 반응 속도로 티비를 켜고 끌 때의 스트레스를 없애주는 리모컨 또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성비 측면에서도 뛰어난 제품으로 비슷한 사양의 유명 브랜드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가격대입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어 최고의 홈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 스마트 티비는 이제 집에서 극장 같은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티씨엘 포케이 UHD 큐디 미니 엘이디 스마트 티비는 가성비의 진수를 보여주는 뛰어난 선택입니다. 최신 큐디 미니 엘이디 기술이 적용되어 화질은 물론 색감까지 생생하게 표현합니다. 고객들은 특히 에이치디알 지원과 미세한 디테일을 강조하며 게임과 영화 감상 시 압도적인 몰입감을 경험했다고 입을 모읍니다. 리모컨의 직관적인 디자인과 빠른 반응 속도 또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설치와 설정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양한 연결 포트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음질 또한 온쿄 스피커 시스템 덕분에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일반형 티비가 아닌 이 스마트 티비는 모든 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며 가격 대비 최고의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비슷한 스펙의 제품들과 비교해도 월등히 저렴하기 때문에 주저없이 추천할 만합니다. 티씨엘 포케이 UHD 큐디 미니 엘이디 스마트 티비와 함께라면 더욱 풍성한 시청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엘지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엘이디 티비는 최근 출시된 모델로 소비자들 사이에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설치 서비스가 매우 친절하고 효율적이라는 점이 특히 강조되고 있으며 대화면의 몰입감과 선명한 화질이 관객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육십오 인치와 칠십오 인치 모델을 선택해 만족감을 표현했으며 스마트 티비 기능과 유에스비 재생 가능성 덕분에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도 일 등급으로 뛰어나 가성비가 매우 우수합니다. 전체적으로 엘지전자의 이 티비는 뛰어난 화질과 사용자 편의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가족 영화 관람이나 게임 플레이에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시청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노스 포케이 유에이치디 엘이디 티비 칠십오 인치 제로베젤은 가성비의 진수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고객들은 이 티비의 뛰어난 화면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에 매료되었습니다. 특히 제로베젤 디자인 덕분에 몰입감이 극대화되어 시청 경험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화질 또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으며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소리 품질 역시 기대 이상으로 풍부하고 깨끗한 음향으로 모든 콘텐츠를 더욱 생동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설치 또한 간편하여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설치 서비스에 매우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노스의 칠십오 인치 티비는 고급스러운 경험을 제공하면서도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됩니다. 가성비 좋은 대형 티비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그 정답입니다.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크리스탈 티비는 대형 화면과 뛰어난 화질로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칠십오 인치의 대화면은 영화관 못지않은 몰입감을 제공하며 크리스탈 유에이치디 기술 덕분에 색감이 자연스럽고 선명해 시청 경험이 극대화됩니다. 설치 또한 간편하여 벽걸이형으로 세련된 공간 연출이 가능하며 스마트 티비 기능으로 다양한 오티티 채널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태양광 충전 리모컨은 환경을 생각한 혁신적인 요소로 고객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티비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며 집에서 프리미엄 콘텐츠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삼성전자의 기술력이 담긴 이 티비와 함께라면 매일매일이 특별한 영화관 경험으로 가득할 것입니다.